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좀 재미는 없지만 꼭 끝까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주식시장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까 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주식시장의 큰 흐름의 이해와 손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아마 여러분이 주식으로 성공한 여러 사람의 유튜브를 보고 공부를 좀 하셨다면 손절이 왜 필요하고 어느 부분에서 손절을 해야 되고 그게 얼마만큼 중요한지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을 텐데 어, 그걸 행동으로 옮기기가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 아마 이번 주 거래 중에 여러분들 계좌에 분명히 내가 정해놓은 손절가를 이탈했는데도 불구하고 손절을 하지 못해서 그냥 가지고 계신 종목이 거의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손절을 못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히 손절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내 스스로 만들어냈을 거예요. 아, 이거는 지수가 하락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거다. 뭐 또는 이건 개미털기다. 어, 이 종목은 분명히 오를 종목인데 지금 잠깐 빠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가 손절가를 정해놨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서 손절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뭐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봐봐라, 손절가를 이탈했는데 손절을 안 하니까 지금 손실이 더 커지지 않았냐, 이제 물렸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 왜 손절이 중요한지에 대한 그 이유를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지금 보시면 이 뒤에 보이는 차트가 코스닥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이 종합 차트라는 건 뭐냐면 결국 우리가 받아오는 성적표의 평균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시험을 다 과목별로 따로는 보지만 어, 결국 점수를 어, 평균 점수로 환산을 하게 되는데요. 어, 주식 역시도 이렇게 개별 종목들이 오르고 내렸는지를 다 모아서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평균 점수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주식시장의 평균 흐름이 오르고 있다, 내리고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이 지수 차트를 펼쳐놓고 이 손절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제가 이전 영상에도 어, 이 내용을 한번 다뤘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수가 하락을 하는 구간이 나와요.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공부한 그 어떤 기법을 대입하고 그 어떤 매매를 해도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구간은 기다리는 구간인 거예요. 우리가 매매에 참여하지 않고 주가가 다시 반등을 해서 우리에게 돈을 벌어주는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구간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 부분에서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 내 계좌의 손실은 점점 커져서 결국은 물린 상태로 다음에 오는 상승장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돈을 벌어야 하는 이 상승장에서 결국에 이때 물렸던 종목을 탈출하기 바빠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탈출한 돈으로 매매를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또 하락이 나오면 또 물립니다. 이게 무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무한히 생기지 않는 이상 일정한 금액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이 돈을, 돈을 벌 수 있는 상승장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물려버려서 결국엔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을 내는 투자를 하지 못하고 이때 물렸던 종목들을 탈출하기 바쁘다는 거죠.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하락이 시작되는 이쯤 부분에서 내가 정해놓은 손절가를 이탈했을 때 그 종목들을 다 손절을 하고, 물론 손실은 났지만 이 하락이 어디까지 가는지 좀 지켜보고 예수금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반등하는 상승장에서는 이때 본 손실보다 훨씬 큰 수익을 우리는 분명히 얻을 수 있었을 거예요. 이때는 그 누가 말하는 모든 기법 어떤 게 되었든 굉장히 잘 맞는 시장이 돼버립니다. 이 기간에는 뭐 몇십만 원으로 몇 억을 만들었다거나 아니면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들을 알려주겠다는 그런 영상들이 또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 기간에는 거기에 나오는 영상대로 매매를 하면 그 어떤 종목을 골라도 정말 엉망진창인 개판인 종목만 아닌 이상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번 주 내내 굉장히 많은 하락이 나왔죠. 저 역시 계좌에 보유하고 있던 열 개가 넘는 종목들이 이번 주에 다 손절이 나갔습니다. 지금 이제 세 종목 정도인가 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세 종목은 이렇게 지수가 빠지는데도 오히려 잘 버텨주고 오히려 조금 더 상승한 종목들이 열 개가 넘는 종목 중에 세 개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 기준에 손절가를 이탈한 종목들은 모두 손절을 하고 오히려 이렇게 이런 시장에서 잘 버텨주는 종목들을 조금 더 매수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좌를 내가 주도를 해야 돼요. 내가 이런 식으로 비중을 조절하고 손절을 하고 이렇게 해서 내 계좌를 내가 주도하지 못하면 결국 여러분 계좌는 시장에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하락이 계속 될지 아니면 여기에서 반등을 줘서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잡을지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저는 이렇게 하락하는 시장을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이 턴이 와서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가 오면 내가 기존에 좋다라고 봐왔던 종목들이 더 싸져 있을 거예요. 나에게 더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줄 거고, 이렇게 상승이 왔을 때 그 종목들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지금 모든 투자금을 주식으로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상승이 나와서 수익을 준다면 다행이지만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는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다시 상승이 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인데요. 내가 손절을 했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이 하락장을 바라보면서 매수할 기회를 기다리는 것과 주식을 보유한 채 이 하락이 언제 끝나는지 물려있는 내 종목들의 내 계좌가 녹아가는 걸 보면서 하루하루 불안한 마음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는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뭐 만약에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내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이 난다고 해도 이게 절대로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운 좋게 그런 성공이 지금 나에게 왔다고 해도 만약에 이렇게 긴 하락을 한번 맞아버리면 계좌 깡통됩니다. 그때의 수익은 아무 의미가 없게 돼요. 내가 만약에 신용에 미수까지 썼다 그러면 이 구간은 그냥 깡통 차는 구간입니다. 이런 위험을 피하고 우리가 하락장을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며 지켜볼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바로 손절이에요. 내가 투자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도 틀리고 내가 대응하는 방법도 틀리겠지만 어, 제가 올렸던 영상들이 거의 눌림목에서의 스윙 투자이기 때문에 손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계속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리지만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게 이 큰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진 않아요. 뭐 몇백 분 정도 이렇게 보시는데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그 중에서 단 몇 분이라도 정말 이 이야기의 본질을 파악을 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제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하는 이런 수고가 하나도 힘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 영상이 막 재미가 있거나 뭔가 큰 깨달음을 주거나 <laughs> 지금 당장 막 돈을 벌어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영상들은 아니에요. 제가 과거에 올렸던 영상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래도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영상을 봐주시기 때문에 뭐 어떨 때는 저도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기는 해요. <laughs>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은 주린이일 뿐인데 그냥 단지 여러분보다 주식으로 망해본 경험이 조금 더 많을 뿐이죠. 뭐 어쨌든 여러분의 계좌를 시장이 끌고 가도록 그렇게 놔두지 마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여러분이 주체가 돼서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어, 그런 매매를 좀 하셔야 되고요. 제가 지금 뭐 이번 주 지수가 많이 빠졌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겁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잘 준비를 해서 오히려 주식이 더 싸지고 더 사기 좋은 그런 조건이 됐을 때 내가 과감하게 다시 또 투자를 하고 상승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어, 부족한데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 if.